안녕하십니까, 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이제 공부할 내용은요, 음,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라는 걸 배울 거예요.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대망의 무게중심까지 하고 나면 어, 드디어 이제 닮음 단원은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이 닮음 단원이 참 어려운 단원입니다. 이게 처음에 정말 닮음 도형 찾아서 이게 왜 닮았는지 설명하고 하는 과정이 굉장히 고난하고 아주 그냥 힘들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단원이 그만큼 되게 중요한 단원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 단원이 끝나고 나면 어, 여러분들이 어, 잘 모르겠어요. 조금은 편할 수도 있고 어쩌면 선생님 너무 더, 더 어려운데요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좀 쉬운 단원이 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잘 열심히 공부하시면 어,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편해지지 않을까, 그 다음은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일단 오늘 할 내용부터 이름부터 써놓고 갈게요. 오늘 할 거는 이제 삼각형의 삼각형의 어, 중점 연결 정리. 중점 연결 정리를 좀 해볼게요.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laughs> 이건데요. 그렇게 뭐 되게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이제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치요, 쳐봅시다. 삼각형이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삼각형 이렇게 에이비씨가 있는데, 에이비씨가 있는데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우리가 중점을 연결할 거예요. 중점. 그러니까 아, 이 선분 에이비, 이 에이비의 중점을 잡아서, 이 중점을 잡아서 여기를 M이라 해볼게요. M. 그리고 에이씨의 중점도 잡을 수 있겠죠? 에이씨의 중점을 잡아서 여기를 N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때 우리가 이제 엠엔을 한번 이렇게 연결을 해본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해본 겁니다. 연결을 이렇게 해본 겁니다. 자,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셨죠? 일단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에이엠의 길이와 비엠의 길이는 어떨 것이고, 음, 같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에이엔의 길이와 또 씨엔의 길이 또한 어떨 것입니다. 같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때 결론을 얘기하자면 이런 겁니다. 결국 그 엠엔과 그 엠엔의 엠엔과 누구는 어, 여기 아래에 있는 비씨는 서로 뭐 할 것이다? 평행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처음에 드리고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요. 어, 저 엠엔의 길이는요. 그 엠엔의 선분 엠엔의 길이는요. 아래에 있는 비씨 있죠. 비씨의 비씨의 이분의 일이 됩니다. 라는 이 얘기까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니 왜 그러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으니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여기 보이는 삼각형 두 개 보이시죠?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보이고 에이엠엔이라고 하는 삼각형이 보이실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일 대 이, 일 대 이 보여요. 그리고 A가 공통각이네요. 아, 그러니까 에이엠엔 삼각형과 에이비씨 삼각형이 일 대 이 닮음이 되겠죠. 닮았으니까 당연히 어떻겠어요? 얘랑 얘는 두 배, 그치? 이거의 두 배가 비씨구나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고, 닮았으니까 요각과 요각도 같겠네요. 요각과 요각. 맞아요. 그럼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얘기는 서로 무슨 각이라고 불러요? 그쵸? 동위각. 그럼 동위각의 크기가 똑같다는 얘기는 아, 엠엔과 비씨가 평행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얘기고요. 두 번째 얘기는요. 두 번째 얘기도요. 이거랑 사실 같은 내용이긴 합니다. 같은 내용인데 무슨 얘기냐면요. 이번에는 어떤 짓을 할 거냐면 또 이렇게 삼각형이 있대요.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에이비의 중점을 하나 잡을 거예요. 중점 잡아서 얘도 마찬가지 M이라고 해봅시다. 중점 잡아놓고 그 다음 뭘 했냐면 선을 하나 그을 건데 이번에는 M에서 이 M에서 비씨와 평행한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볼 거예요. 이렇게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볼 겁니다. 오케이? 그때, 그때 평행선을 그어서 평행한 선을 그어서 에이씨와 이게 만나는 이 점을 또 N이라고 잡아볼게요. 그럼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에이엔의 길이와 씨엔의 길이가 어떻습니다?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결국 에이엔과 씨엔의 길이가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결국 이 N은 뭐가 되는구나? 에이씨의 중점이 되는구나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 왜 이렇게 되는지 얘기할 수 있으시겠죠? 그쵸? 왜냐면 지금 보니까 평행하게 그었다라고 했으니 우리는 아, 요각과 요각이 어떻겠네? 같겠네. 동위각이네. 맞죠? 그러면 이제 A, M, N 삼각형과 그리고 A, B, C 삼각형은 당연히 뭐다? 에이에이 닮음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닮았네. 아, 닮았으니까 여기도 몇 대 몇? 일 대 이가 돼야죠. 어, 그러려면 당연히 우리는 아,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떨 수밖에 없구나, 같을 수밖에 없구나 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어때요? 별로 어려운 얘기 없죠? 할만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으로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번 시간에도 얘기한 적이 있긴 한데요. 왜 그런지는 설명하지 않았었죠. 뭐냐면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삼각형, 아니 사각형의, 이번에 할 거는 이제 사각형의 사각형의 각 변의 각 변의 중점을 중점을 연결한, 아, 길어. 연결한 그런 누구? 사각형. 물론 여러분들 바로 외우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저번 시간에 좀 외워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어, 외우고 계실 거라고도 생각하는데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처음부터 가보면 일반 사각형부터 출발했죠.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인 사각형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사각형이 있는데 각각의 뭘 잡겠다고요? 중점을 잡겠다고요. 아, 여기 중점, 변의 중점, 변의 중점, 변의 중점을 잡아서 얘네를 뭐 해보자? 연결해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연결을 해보자. 그럼 이 연결하면 이때 만들어지는 이때 만들어지는 요 사각형은 뭐가 됩니다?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라고 했던 얘기 기억하십니까? 어, 기억하셨으면 참 좋겠는데 아니더라도 지금 보시면 알 거예요. 이제, 이제 얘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봐봐요. 얘랑 얘랑 길이 같죠? 그 다음에 얘랑 얘도 길이가 같죠? 그럼 그리고 또 아, 이쪽에다 해보자. 저쪽에 잘 안 보이니까 얘네들도 같죠? 이렇게 해놓고 대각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대각선. 이렇게 생긴 대각선을 한번 딱 그어볼게요. 대각선을 그었어요. 여러분, 대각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무슨 말을 할 수 있냐면 여기도 표시해볼까? 여기 아직 표시 안 했으니까 여기는 세모, 여기도 세모 이렇게 돼 있다고 칩시다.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 빨간 색깔 선 보이죠? 근데 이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여기는 삼각형을 만들어서 보는 거예요. 삼각형. 그럼 어때요? 여기 있는 요 선은, 이 선은 삼각형의 중선인 거 맞습니까? 맞죠? 그럼 당연히 이 엠엔은 아까 비씨의 절반이었죠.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이 빨간색의 절반이 파란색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그쵸? 근데 반대쪽도 삼각형 보여요. 반대쪽. 그럼 여기 있는 요 선도 보면, 에? 왜 부러졌지? 요 선도 보면 이 선도 어때요? 이 선도 빨간색이 중선인 거 맞나요? 맞죠? 아, 그럼 뭐야? 여기 파란색, 여기 파란색은 당연히 길이가 어떨 수밖에 없습니까? 같을 수밖에 없죠. 둘 다 빨간색의 절반이 나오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또 어떻게도 갈 수 있냐면 여기에서 이렇게도 갈 수 있죠. 이것도 대각선인데 이 보라색에, 보라색도 따지고 보면 이 보라색의 절반이, 보라색의 또 절반이 여기 아닙니까? 얘 중선이잖아요. 중선. 그러니까 이쪽 삼각형에서 봤을 때도 얘는 중선이야. 맞나요? 보라색의 절반. 그러니까 결국 이 가운데 있는, 이 가운데 있는 요 부분, 요 사각형은요, 당연히 어때요? 마주보고 있는 두 변의 길이가 각각 어떻습니다? 똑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어? 마주보고 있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 그러니까 누구구나? 평행사변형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있는 애 이름이 누구, 누가 되는구나? 평행 사변형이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때요? 평행사변형 또한 어떻, 어떻습니까? 어, 똑같죠. 맞습니까? 지금 보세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얘는 같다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고 얘기할 수 없는 애들은 다 평사가 나온다 라고 기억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일단 두 번째 누구도 있어요? 평행사변형도 있어요. 평행사변형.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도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 내가 중점 잡았어. 중점 잡고 여기도 중점 잡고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해버리면 이 도형 또한 이름이 뭐가 된다? 그렇지. 얘도 평사예요. 얘도 평사. 맞나요? 왜냐면 이 위, 이쪽, 이쪽 요 두 개는 당연히 제일 긴 대각선의 절반들이겠죠. 그러니까 둘은 길이가 어때요? 똑같아요. 마찬가지 이렇게 생긴 대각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네들의 절반들이 얘네들이니까 이 둘도 길이가 어떨 거야? 같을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어 마주보고 있는 두 변의 길이가 서로 어떻네? 똑같네. 그러니까 너는 누구네? 평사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우리 직사각형은 어떻죠? 우리 직사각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요. 직사각형은 중점을 잡았어요. 중점을 잡아서 얘를 한번 연결을 해본 겁니다. 연결을 해봤는데 어떤 상황이 나와요? 어? 중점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봤는데 이렇게 연결했어요. 이렇게 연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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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대각선의 절반, 대각선의 절반. 그쵸? 이쪽도 이렇게 생긴 대각선의 절반, 절반. 아, 그러니까 얘도 평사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우리 직사각형의 성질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 똑같다 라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 만들어진 이 네 변의 길이는 모두 어떨 수밖에 없겠구나. 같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니까 직사각형은 뭐가 나온다? 마름모가 나온다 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마찬가지 또 누구도 누구도 어 누가 있어요? 누가 있습니까? 어 그쵸. 어 마름모가 있죠. 마름모. 마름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마름모는 여기까지 어, 한 이쯤 가면 되겠죠? 이렇게 가고 여기서도 이렇게 가고 여기서도 이렇게 가면 이게 마름모인데, 마름모도 우리가 중점을 잡아서 여기 중점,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 중점 잡아서 연결해보면 얘는 뭐가 됩니까? 어, 직사각형이 돼요. 왜냐면, 왜냐면 원래 처음 두 대각선이 서로 직교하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얘랑 절반이 얘인데 얘가 평행하잖아. 얘네들이 평행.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 평행. 그렇죠? 근데 어? 이쪽에 있는 요 대각선도 마찬가지. 절반 그어놓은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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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서는 이 주황색하고 연두색은 당연히 그렇죠. 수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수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다 직각으로 만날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마름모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들어진 사각형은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해되시죠? 정사각형까지는 안 해봐도 되겠죠? 정사각형은 당연히 뭐가 돼요? 그렇죠. 두 성질을 모두 갖고 있으니 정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겠다. 됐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누구 있죠? 등변사다리꼴. 맞아요? 등변사다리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등변사다리꼴은 좀 특이하잖아요. 그렇죠? 뭐가 특이합니까? 등변사다리꼴은요. 등변사다리꼴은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그려보다고 치면 음, 이렇게 그었대요. 자, 등변사다리꼴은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요. 이게 등변사다리꼴입니다. 근데 등변사다리꼴은 어떤 성질을 가졌냐면요. 어떤 성질을 가졌냐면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어땠어요? 네, 같았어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직사각형과 똑같은 뭐가 나오는 겁니다? 마름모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여기, 여기 잡고 중점 잡고 중점 잡아서 연결하면 그래서 뭐가 나오는 거다? 아, 그래서 얘는 마름모가 나오는 거다 라는 것까지 알겠죠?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 직사각형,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 등변사다리꼴. 그러니까 어 절반씩 잘라놓은 애들도 길이가 모두 어떻겠네? 똑같겠네. 아, 그러니까 얘, 얘 당연히 길이 같고 얘랑 얘도 같은데 아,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랑 얘도 같구나. 그러니까 결국 다 같구나. 아, 얘는 마름모구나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시겠죠? 어, 예, 전에 배웠던 거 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네요. 자, 그 다음 이제 뭐 할 거냐면요. 그 다음 뭐 할 거냐면 음, 이제 하나 남았네. 하나 남았는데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 사다리꼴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묻는 어떤 상황. 사다리꼴에서 묻는 거. 뭘 묻냐? 이제 이런 걸 물어봐요. 여러분들한테. 사다리꼴에서 음, 사다리꼴에서의 중선. 사다리꼴에서의 중선. 어? 사다리꼴. 꼴에서. 사다리꼴에서의 중선. 아, 중선 아니야. 중선이라고 하긴 좀 그렇다. 중선이라고 하긴 이거 어, 중점 연결. 사다리꼴에서의 중점 연결. 어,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사다리꼴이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봤어요. 자, 사다리꼴이니까 일단 얘랑 얘는 평행할 겁니다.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뭘 묻냐면 어, 여기 중점 잡아놓고 어, 이쪽에도 중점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아, 얘 좀 구해줘 라고 물어보는 문제들 A, B, C, D가 있고요.
에이, 비, 씨, 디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M이라고 잡을게요. 여기는 얘도 마찬가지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N이라고 잡을게요. 이때 여러분들한테 뭘 묻는다? 어, 엠엔의 길이. 이 엠엔의 길이는 어떻게 되게? 라고 이렇게 많이 물어봅니다. 어, 이렇게 중점일 경우에는요, 우리가 딱 하나, 대각선 하나 그어주시면 돼요. 대각선 하나 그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그었어. 그러면 어, 이거 아까 했던 것 같은데. 그쵸? 왜냐면 얘랑 얘랑은 평행할 거고 일 대 일이네. 아, 그러면 당연히 얘의 몇 배가? 두 배가 얘가 되겠구나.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x면 얘는 그렇죠, 이엑스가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죠. 맞나요? 그 다음에 어 반대쪽에 있는 삼각형도 봤더니 어 마찬가지네. 얘가 y면 얘는 몇 y구나. 이와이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얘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엠엔의 길이는 결국 어, 위에랑 아래랑 더한 다음에 몇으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그냥 끝인 상황이죠. 맞습니까? <laughs> 어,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가 또 어떤 상황으로도 만들 수 있냐면요. 꼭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야지만 되는 상황은 아니에요. 어떨 수도 있냐면 이럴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보세요. 또 이렇게 돼 있는 얘네들이 평행하대. 이렇게. 근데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여기 중점 잡았잖아요. 중점. 여기도 이제 중점 잡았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했어요. 하고 나는 여기는 뭘 구하고 싶어? 엠엔을 구하고 싶어. 이때 얘네들이 같고 얘네들도 같은 상황입니다. 이때 꼭 대각선을 그어서 문제를 풀 필요는 없습니다. 뭘 그어도 되냐면 평행사변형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laughs> 어? 평행사변형. 얘네들이 평행하잖아. 그럼 얘랑 평행하게 여기서 이렇게 하나 더 그어주면 되죠. 이렇게 그었어. 돼요. 그러면 봐봐요. 여기가 만약에 x라고 나왔어. 그럼 당연히 여기도 보고 x겠죠. 맞나요? 그럼 여기는 누굽니까? 여기는 전체가 y였으니까 여기다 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이만큼은 x니까 나 여기 뭐라고 할 수 있죠? 여기 뭐라고 할 수 있죠? 어, 그쵸? 여기는 내가 그치 y 마이너 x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오케이, 여기는 내가 y 마이너 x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맞겠죠. 맞나요? 그럼 이제 여기를 얘기해야 되는데 여기는요 이거의 절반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아, 그럼 요만큼 이게 x, 여기도 x. 그럼 요 길이는 내가 뭐라고? 이분의 그치 y 마이너 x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죠. 다 했어요. 그럼 결국 엠엔의 길이는요 얘하고 얘를 뭐 하면 돼요? 더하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 결국 누구는 엠엔의 길이는 뭐라고 하면 되는구나. 여기는 x하고 누구랑 얘랑 더하면 되죠. 아, 얘가 누구니까 이분의 그쵸 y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x에서 이분의 x를 뺐으니까 그렇죠. 이분의 x만 남겠네. 그리고 여기는 이분의 y가 남네요. 그러니까 결국 얘는 이분의 x 플러스 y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결국 엠엔의 길이는 어? 위에 거 아래 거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는 값과 결국은 동일하구나. 결국 편한 대로 풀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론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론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어, 문제 잠깐 우리 보고 어, 남은 시간은 어, 문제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해봐요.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어떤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느냐? 자, 핵심 일 번. 핵심 일 번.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뭐 되게 간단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묻는 게 뭐냐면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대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에이비씨가 있는데 여기 중점 잡고 여기도 중점을 잡았대요. 중점 잡아서 이렇게 연결했나 봐. 음, 되게 쉬운데? 그럼 여기 십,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여기는 안 가르쳐줬구나. 요만큼이 칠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제 디, 이 이렇게 써놨어요. 그리고 삼각형 누구의 A, D, E, 의 뭘 구해달라? 둘레 구해줘! 이렇게 나온 거예요. 둘레. 어, 너무 쉬운데요? 그쵸 여러분? 중점이라며. 그럼 얘네들이 같을 거 아니야? 그럼 얘, 이만큼은 얼마? 오. 중점이라며. 그럼 이게 중선이니까 절반이에요. 얼마? 육. 중선이라며. 얘가 칠이면 얘도 얼마? 얘도 칠. 그래갖고 오, 육, 칠 더한 게 답. 그러니까 둘레 얼마? 십팔이구나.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문제겠고요. 다음은, 다음은 똑같은 문제네. 아, 이건 안 할게요. 시간 아깝습니다. 어, 이게 너무 쉬워서 시간이 아까우니까 다른 문제 갈게요. 다른 문제 핵심 삼 번. 자, 핵심 삼 번 문제는 음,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삼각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대요. 이렇게 돼 있대요. 그 다음에 여기 중점 잡아놨고요. 그 다음 뭐 해놨냐면, 어, 여기 삼 등분 해놨네. 여기는. 여기는 삼 등분을 해놨습니다. 삼 등분을 해놔서, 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그어놓고, 여기는 또, 음, 여기서 이렇게 그었고, 여기서 이렇게 그어놨습니다. 자, 현재 얘랑 얘랑 길이 같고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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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모두 같대요. 그래놓고 얘 길이가 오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놓고 구해달라는 거는 비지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여기를 구해달라. 여기 X. X 구해줘! 이게 문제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중점 연결 정리 이거 아까 했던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풀어가면 보니까 여기 일 대 일, 아, 여기도 일 대 일 보여요. 그쵸? 근데 이것만 볼 게 아니라 우리는 얘도 좀 보셔야죠.
여기는 얘 보여요? 얘, 얘, 얘. 그럼 얘 보니까 어 이것도 중점이네. <laughs> 어 그럼 뭐예요? 얘가 오면 여기는 얼마? 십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제 다시 어디로 돌아와서? 이제 다시 이렇게 큰 놈으로 이만큼으로 돌아와서 다시 보는 거죠. 그럼 여기 몇 대 몇? 일 대 이. 그치? 이만큼이 이네요. 그치? 그럼 여기가 이만큼 이십이니까 아, x는 그냥 바로 얼마? 십오. 이렇게 풀어주면 깔끔하죠. <laughs> 됐습니까? 간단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 다음. 다음. 핵심 사 번. 어, 최대한 많이 풀기. 최대한 많이. 시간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많이 풀기. 핵심 사 번. 자, 그 다음. 어, 어, 왜 이래? 야. 자, 핵심 사 번 문제. 자, 핵심 사 번 문제는 음, 어떻게 생겼냐면요. 음, 비씨를 구해달라. 어떻게 생겼냐면요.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뭐 했냐면 여기에 중점 잡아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중점이 되도록 이렇게 연결했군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얘랑 얘랑 길이가 같대요. 근데 여기랑 여기도 길이가 어떻대요? 같대요. 그래서 이 길이가 육이랍니다. 이때 요 길이는 얼마게? 요거 물어봤어요. 요거. 자, 당연히 지금 아이고 이렇게 해놓고 요 길이 물어봤는데 요 길이 어떻게 풀까요? 라는 문제예요. 자, 여러분 잠깐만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중점이네 라는 거 보이죠? 중점이네. 아, 그럼 밑면과 이 밑면은 이 밑변과 평행하게 평행선 하나 이렇게 예쁘게 좀 그려주시면, 이렇게 그려주시면 그 우리는 아, 일 대 이 이런 상황인 거 보이시죠? 근데 근데 평행선을 그었으니까 우리는 이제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삼각형을 좀 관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보이세요? 어, 보니까 여기는 뭐 볼 것도 없이 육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여기는 두 삼각형은 합동인 거 맞아요? 맞죠? 왜냐면 지금 여기 그리고 여기 서로 무슨 각? 엇각. 맞죠? 그리고 얘네들은 무슨 각? 막꼭지각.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하고 양 끝각이 서로 어때요? 똑같은 상황이니까 합동이네. 그럼 얘가 육이면 얘도 육. 근데 얘랑 얘랑은 몇 배? 두 배. 아, x 얼마? 십이. 아, 이렇게 풀면 되게 간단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다음. 최대한 많이 풀 거니까. 다음. 뭐야? 두 개밖에 안 남았네? <laughs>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거 두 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이제 핵심 오 번.
<coughs> 아이고. 자, 핵심 오 번 문제 볼게요. 핵심 오 번은요, 음, 일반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일반 사각형이 아, 이렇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뭘 알려주냐면요. 여기 중점을 다 잡았대요. 또 중점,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 중점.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했답니다. <coughs> 음, 여기가 이제 P, Q, 여기 R, S 이렇게 있대요. 중점이니까 얘네 둘이 같고요. 얘네 둘이 같고요. 또 뭐야? 얘네 둘이 같고요. 아, 얘하고 얘도 어때요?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 놓고 뭘 알려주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를 알려줍니다. 두 대각선. 한 대각선은 십이, 하나는 십. 오케이. 여기서 여기까지 쫙 그어놓고 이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 십이. 그 다음에 이쪽 대각선 쫙 그어놓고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 십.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이 있죠. <laughs> 할 일이 있죠. 우리는 중점 연결 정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요 대각선의 길이가 십이야. 그럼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야? 그치, 이 빨간 놈 육이야. 이렇게 돼요. 아, 이쪽 삼각형에서도 보면 어때요? 아, 얘는 뭐야? 중선이네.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 길이는 당연히 그치, 십이의 절반인 아, 얘도 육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됐나요? 그 다음에 파란 놈. 파란 놈이 이렇게 그어진 애인데 아, 이것도 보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 길이가 파란색의 어, 이 십, 십, 십의 절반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얘는 오야. 그리고 마찬가지 이쪽도 보면 요 대각선의 절반이니까 얘도 얼마야? 오야. 됐나요? 아, 다 했네요. 그래서 결국 물어본 게 뭐였어요? 아, 문제를 안 써놨구나. 사각형 누구? P, Q, R, S에 뭘 물어봤다? 둘레의 길이를 물어봤어요. 둘레. 그럼 둘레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그쵸? 육육오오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얼마? 이십이입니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데, 되는데 우리 굳이 여기까지 구할 필요도 사실 없어요. 그냥 두 대각선의 길이만 뭐 해버리면 더해버리면 끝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마지막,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핵심 육 번. 핵심 육 번은 어떤 문제냐면 아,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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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사다리꼴이 있대요. 사다리꼴이 있대요. 어, 여기 사다리꼴. 얘네들이 평행. 자, 여기 얼마? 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어, 여기는 십이. 그 다음 여기 또 중점 잡고 여기도 중점 잡아갖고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 근데 연결만 한 게 아니라 대각선도 그었음. 아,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요거, 아, 얘 좀 구해줘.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번에는. <laughs> 구할 수 있겠습니까? 아, 있죠. 당연히 있죠. 우리는 일단 볼게. 요렇게 대각선 하나 그어서 본다고 했으니 요렇게 볼 거 아니에요. 일단 얘랑 얘랑 길이가 어떠니까? 같고 얘네들도 같으니까. 아, 그럼 뭐야? 얘가 팔이야? 아, 얘는 얼마야? 사야. 어, 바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됐어요. 됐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린 아까 이쪽에서 이렇게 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지 말고 얘를 요렇게 한번 보자고요. 요렇게. 요렇게 보자고요. 어? 어. 요렇게 보자고요. 요렇게. 요렇게. 요 빨간색 보이죠? 빨간색. 아, 이번에 빨간색 보이죠? 빨간색. 그럼 빨간색을 보면 어때요? 이것도 중선이에요. 아, 여기가 얼마네? 십이. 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가 육이구나. 됐나요? 아, 그러면 x는 얼마겠네요? 그렇죠? x는 그냥 얼마? 이. 이렇게 처리해버리면 아유, 바로 끝나는 그런 문제였네요. 아시겠죠, 여러분? 아니, 오늘 어때요? 할만합니까? 막 닮음을 찾고 이런 게 아니라서 오늘은 아마 조금 더 보기 편하지 않으셨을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열심히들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어디에서? 그치? 어디에서? 무게중심에서. 어? 무게중심까지 하고 이제 넘어갈 거니까 다음 시간까지 좀 더 집중해서 우리 닮음을 확실하게 잘 마무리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